어떤, 어떤, 있더라? 아, 이거 앵무새야?
많이 찍어주세요.
아, 괜찮아? 아, 몰랐네. 아, 이쁘다. 앵무새 이름 뭐야, 얘는?
페이커.
베이커? 아, 여기 네가 키우는 거야? 이름이 뭐야, 얘는?
에?
이름 뭐야, 이름?
블루로 지었어요.
블루로 지었어? 어, 얘도 말해, 나중에?
네, 말은 안 돼서.
아, 이제 말 배우고 있겠네.
아, 근데 아직 안 해요.
어, 좋겠다. 알러지가 없어서.
저희 아빠가 있어가지고 못 키워요, 이제.
어, 어떡해, 얘는.
굉장히 너무 심해. 두 달 동안 약을 먹고 있는데도 안 나아졌어.
그럼 얘는 어떡해요? <laughs> 블루 얘는 어떡해요? 아, 정 들었을 건데. 아이고. 봐봐, 주인이라고 딱 붙어가지고. 어, 그런데, 아이고.
내려.
아, 말 배우는 거구나.
블루야, 내려와.
블루 이래?
올라왔을 때 잘 안 내려와요.
음, 아이고. 블루가, 블루야, 이래 봐. 왜, 왜? 자.
오.
어, 자, 자. 너, 너 어디가? 얘 나한테 온다? 얘도 이쁘다. 안녕. 어이구, 어이구, 야. <laughs> 어, 애들 이제 말 배울 때가 됐는가 보다. 어, 아이고, 좋다 그런데. 블루.
내려줄게.
블루야? 어, 이도 그러네. 안녕? 너 입장 이래? 이거 도망간다. <laughs> 도망간다.